SOYO M two PLUS two 미니 PC Intel Alder Lake N 백십 Windows eleven Pro 미니 PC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PCIe M 점 이 SSD WiFi 오 BT 오 점 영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팔천팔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YO M two PLUS two 미니 PC Intel Alder Lake N 백십 Windows eleven Pro 미니 PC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PCIe M 점 이 SSD WiFi 오 BT 오 점 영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팔천팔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YO M two PLUS two 미니 PC Intel Alder Lake N 백십 Windows eleven Pro 미니 PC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PCIe M 점 이 SSD WiFi 오 BT 오 점 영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팔천팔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OYO M two PLUS two 미니 PC Intel Alder Lake N 백십 Windows eleven Pro 미니 PC 십육 기가바이트 디디알 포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PCIe M 점 이 SSD WiFi 오 BT 오 점 영 데스크탑 컴퓨터 십칠만 팔천팔십칠 원 구 퍼센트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